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는 전통적인 보수의 텃밭이죠. 대구를 찾아 본인이 대통령 탄핵에 찬성했던 데 대해 시민들에게 사과했습니다. 섭섭하게 해드려 죄송하다고요. 그러면서도 다시 돌아가도 계엄은 막았을 것이라며 탄핵 찬성은 어쩔 수 없었다는 입장은 유지를 했습니다. 오세훈 서울시장은 자신을 탄핵 찬성파로 묶지 말아달라고 했고요. 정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한동훈 전 대표가 정치 행보 재개 이후 처음으로 대구를 찾았습니다. 한 전 대표는 탄핵에 반대하는 보수 지지자들과 대구 시민들에게 섭섭함을 드려 죄송하다고 고개를 숙였습니다.
보수 지지자들 중에서 탄핵을 반대하는 분이나 저나 큰 틀에서의 생각은 같다고 생각해요. 애국심을 존경하고 존중합니다. 죄송하게 생각해요. 정말 죄송합니다.
한동훈 전 대표는 비대위원장 당시 이곳 대구를 자신의 정치적 출생지라 밝힌 바 있는데 이번에도 애정을 드러내며 이공삼공과 보수 지지층 구애에 나섰습니다. 앞서 한 전 대표를 겨냥해 당 분열에 대한 우려를 보였던 박근혜 전 대통령을 향해서도 경험이 많고 직관이 좋으신 분이라고 말했습니다.